자, 안녕하세요 형님들, 반갑습니다. 3월 28일 금요일, 3월에 거의 마지막 날이 됐네요. 오늘 지나고 나면은 내일 토요일 29일, 1월 30일, 31일까지 있죠. 거의 뭐 마지막이라고 봐야죠. 뭐 저는 일하러 와가지고 지금 일하다가 잠깐 직원들 쉬는 시간이라, 오늘 원래 제가 이 시간에 새벽 3시 17분인데 원래 이렇게 빨리 안 나오거든요. 안 나오는데 오늘 일이 좀 어제 저녁에 콜을, 요즘 콜이 없잖아요. <laughs> 그래 야간에 어제 야간에 봤는데 제가 가끔씩 가던 콜이 야간에 그러니까 전날 떠 있더라고. 전날 떠 있어가지고 오늘 일이 없을 줄 알고 미리 하나 잡아놨습니다. 하나 잡아놓고 제가 이제 본 고정일이 끝나면 고정일 끝난 데서 그거 바로 옆이에요. 바로 옆이라서 잡아놓고 일단 해야겠다 했는데 배차가 하나 뜬금없이 더 생겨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러면 오늘 좀 일찍 나와가지고 해야겠다. 왜냐면은 저희 쪽에 그 중간에 가면은 거기가 어디냐면은 CJ 동탄 가는 데거든요. CJ 동탄 가는 데인데 김 18팔레트 실어가지고 이제 가는 건데 금액은 세진 않아요. 신둔에서 자주 나오고요. 18팔레트 차는 가는데 대기가 CJ 동탄 지하로 2층으로 가는 건데 여기는 대기가 좀 있더라고. 아침에 일찍 가도 어떨 때는 저번에 갔는데 9시에 갔는데도 막 오후 1시 정도에 내리고 막 그런 적도 있어. 이게 대중이 없더라고. 어떨 때는 또 가면은 좀 빨리 내리기도 하고. 일단 상차는 빠르고요. 저는 이제 잡는 이유가 제가 거기 이천 롯데 서이천 IC에서 잡아가지고 이게 보통 9시, 아침 9시 상차거든요. 9시 상차인데 전에는 좀 뭐 그래도 한 15만원씩 했었는데 요즘은 다 까졌잖아요. 지금 13만원, 13만원이라도 일단 기름값 안 들고 바로 옆에서 잡는 거라 일단 갑니다. 예, 잡을만 하고, 그 뭐 다른 거 이것저것 따져 쿠팡 가는 거랑 비슷하다고 보는데 그거보다 조금 단가가 세요. 예, 그래가지고 그냥 잡거든요. 거기다 또 결제가 좀 빠르고, 이게 물류는 뭐냐면은 이게 자기가 가는 거래처 이 상호까지 얘기하는 건 솔직히 그냥 다 오픈해 놓고 가져가려면 가져가라는 거거든요. <laughs> 저는 원래 그런 거라 또 뭐 없으면 딴 거 잡으면 되지 뭐. <laughs> 그래서 일단 여기는 NS 종합유통이라 해가지고 하여튼 김 뭐 18팔레트 CJ 동탄으로 신둔에서, seafood, 신둔에서 CJ 동탄으로 가는 거 그거 잡아놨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그렇고, 자, 오늘 또 요즘 그 논란의 그 시기가, 나는 원래 그 시기한테 관심 하나도 없었는데 트럭 영상 이것저것 보다 보니까 나왔더라고. 그래 아, 개소리를 엄청 많이 해놨더만 보니까 엄청 자기 기준에서 뭐 자기가 엄청 대단한 것처럼 뭐 합짐에 대해서 얘기하고 일반 기사들이 단가를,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지만은 이 단가 문제는 수요와 공급의 문제지 기사들이 뭐 단가를 막 잘못 잡고 이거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리고 정부 정책의 문제예요. 정부 정책에서 기사들이 이렇게 경쟁을 안 하게끔 그 기준 요금을 좀 만들어주는 게 맞거든요. 근데 그게 안 되니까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고, 제가 화물연대 얘기한다고 화물연대 이상하게 보시는 분들 물론 있을 거예요. 왜냐면은 그 정치적으로 이상하게 보는 겁니다. 일단 보면은 나는 뭐 보면은 우파다 뭐 요즘 좌파다 이렇게 나누는데, 솔직히 우파와 좌파 이런 거 나누는 것 자체가 무의미합니다. 예, 무의미하고 정치적인 성향이 뭐 여당 야당 이렇게 나누고 하는데, 그거보다는 일단 정책적으로 우리가 어떤 정책을 받았을 때 조금 더 이득을 볼 수 있는 그런 정책이 나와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그런 정책이 안 나오니까 하는 거고, 우리가 대표적으로 화물연대를 안 좋게 보시는 분들이 있겠지만은 결론적으로 정부랑 협상할 수 있는 데는 화물연대밖에 없다. 그래서 저도 화물연대 지금 소속은 돼 있는데 연대 활동 같은 거 지금 뭐 저는 집회 같은 데는 안 나가고 있어요. 그럼 나갈 시간도 없고, 그리고 저도 같은 화물연대지만은 화물연대에서 불법적으로 옛날에 파업하고 폭력적으로 파업하는 이런 거는 저도 다 반대합니다. 그건 아니고, 근데 정부랑 실질적으로 우리 화물 그 종사자들의 이야기를 대표해주고 같이 논해주고 우리한테 예전같이 안전운임제든지 아니면은 화물 유류비라도 뭐 아니면은 뭐 세금 문제라도 뭐라도 협상할 수 있는 건 화물연대밖에 없다. 그냥 그 얘기하는 거고, 연대도 나쁜 짓 하면 당연히 욕먹어야 맞는 거고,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거, 그 시기가 얘기하는 것처럼 그렇게 얘기하는 거는 기사들 책임이 아닙니다. 기사들 책임이 아니라 정부 정책을 우리가 대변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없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개개인적으로 하다 보니까 있는 선에서 맞춰다 하다 보니까 지금처럼 단가가 줄어도 울며 겨자 먹기로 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거를 하려면은 누굴 욕할 게 아니라 우리가 나중에 다 뭉쳐야 됩니다. 뭉쳐야 되는데, 아, 지 잘났다고 여기 주댕이만 나불나불 하니까 제가 요즘 그걸 영상이 전혀 관심 없다가 트럭키님이랑 막 유스마스터님이랑 거기다가 뭐 건마키님까지 뭐 다 얘기하더라고. 그래서 어제도 그거 봤는데 거기서도 뭐 짐 무게 가지고 엄청 얘기를 했나 보더라고요. 자, 여러분 봐봐요. 우리가 차를 뽑는데 같은 파비스를 뽑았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8.5톤으로 등록했고, 어떤 사람은 6.5톤으로 등록했고, 같은 제원으로. 어떤 사람은 14톤으로 등록해서 이게 14톤까지 될 거예요.
근데 파비스는 프레임이 약해서 어차피 14톤 등록해서 14톤 못 실어요. 14톤 실으면 제가 저번에 그랬잖아요. 이거 프레임 자체가 휘어가지고 여기 주저앉아 버려요. 그게 압력을 많이 넣고 해도 프레임 막 이렇게 휘어요. 그렇게 실으면 안 돼. 그래서 나는 회사에서 배차 받아도 아, 이거 이렇게 못 실는다. 이 차가 프레임이 얘 대우차들 고하중 실는 것처럼 실는 게 아니라 이 차는 12톤밖에 안 실어요. 12톤. 근데 봐봐요. 12톤 이상은 절대 안 실어요. 이 프레임 때문에 안 돼. 근데 여러분들 봐봐요. 같은 제원으로 14톤까지 등록이 되는데 어떤 차는 14톤 등록 못했다 해서 14톤 안 싣고 다니, 14톤까지는 아니어도 11톤 안 싣고 다닙니까? 어? 18팔레트 차에 11톤 안 실어본 사람 있을까요? 그거 뭐 불법이라고 얘기하셨어요. 고속도로 지나갈 때 안 걸리잖아. 그러니까 축으로 우리가 원래 이 저거를 정하는 게 차 이거 차에 등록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실질적으로 우리가 가격을 따지는 게 각 축의 하중이 10톤이 넘어가거나 전체 중량이 40톤이 넘어가면은 저게 걸릴 거예요. 예, 가격으로. 근데 이거 재원, 똑같은 재원으로 그걸 그렇게 중요하게 따지고 그걸 뭐 법적으로 막 이게 중요합니까? 돈 벌어 먹기도 바쁜데? 그거 뭐 불법이라 하면 불법이라 할 수도 있어요. 안 실어보는 양심, 마음의 소리 양심으로 10톤 이상 안 실어본 사람 있어요? 다 실어보지. 그걸 갖다가 뭐 자기는 정직한 마냥 뭐 나는 뭐 안 그랬어요. 하, 그런 거 하기 전에, 예, 그런 거 하기 전에 다른 사람한테 유도나 하지 말라 그래, 유도. 어디서 뭐 어떻게 유도해가지고 어떤 사람들을 끌어들이고 뭐 컨설팅 해준다 이런 소리나 하지 말라 그래. 자기는 그럼 그래가지고 초짜한테 25톤 팔아먹나? 예? 그렇게 정직하고 해서 초짜한테 맞장구 쳐주세요 25톤 팔아먹나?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그게 더 나쁜 거야. 이 개인을 아주 그냥 톤수 조금 더 실어가지고 내가 뭐 가적해가지고 또 도로 나빠지고 하는 것도 있지만은 한 사람이 인생을 조지지는 않잖아. 예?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뭐 실질적으로 추가 중 10톤 넘게 실는 것도 아니고 고속도로 정상적으로 통행해 다니고 자기가 뭐 잘났네 어쩌네 그래도 우리는 남한테 피해는 안 준다고요, 여러분. 25톤 그 덜컥 사가지고 초짜가 돈도 못 벌고 씨발 그 사람도 한 사람의 가장이고 그 사람 자식들 딸려있는데 그거 못 해가지고 또 피해 입어가지고 재산적으로 피해 입고 궁지까지 몰리는 사람도 있는데 뭐 지가 뭐 엄청 깨끗한 마냥 그런 소리를 해요. 되도 않는 소리를.
오늘 하도 그 새끼 얘기 뭐 사람들이 많이 하니까 저도 자꾸 보다 보니 관심 하나도 없었거든요. 관심 하나도 없었어. 지금까지 얘기 한마디도 안 하다가 내가 며칠 전에 이제 그 봐가지고 이제 그거를, 예, 저도 이제 그 사람에 대해서 이제 조금 알아가지고 봤는데, 아우, 답답합니다. 답답해. 그렇게 하고도 요즘 뭐, 어떻게, 뭐 나는 그 사람 영상 보지를 않아요. 예, 일단 보지를 않아요. 예, 말하는 것도 뭐 크게 저거 하고 해가지고 재미도 그닥 없었는데, 갑자기 사람들이, 나는 이제 F급 그 논란부터 얘기하길래 이게 무슨 얘기인가 나 알지도 못했어. 예, 그래서 그걸 봤는데, 아휴, 하여튼 근데 진짜 얘기할게요. 그렇게 잘나고 했으면은 자기 통장 다 오픈하라 그래. 내가 돈 어떻게 벌었는지 다 오픈하라 그래요. 나 싹 오픈할게요. 내 진짜, 진짜 많이 매출 올렸을 때 약 한 4년 전에 있잖아요. 이 자리에서 지입으로만 한 달에 2200 찍은 적도 있어요. 진짜로. 이거 여러분들 믿을지 모르겠지만은 제가 여기 지입으로 2200, 막 1700 막 이렇게 올릴 때가 있었어요. 잠깐만요. 엄청 많이 돌아가요. 대충 몇 년 전에 있을 때 여 한 자리에서만 그냥 지입만 해가지고 여러분. 그것도 일하는 시간 13시간, 14시간에서. 잠깐만. 내가 좀 매출 잘 올릴 때 몇 년 전이야. 이게 언제야? 한번. 아, 이게 대충, 이게 몇 년도 2월이야? 22년도 3월 11일, 그러니까 2월달, 이거 집에서 올린 것만 그때는 1600만원 이렇게 올렸어요. 22년도 이게 보여요? 근데 이게 제가 22년도에 3월 11일 날 받은 거거든요. 예, 3월 11일 날, 이때는 콜하지도 않을 때야. 왜냐면 하나만 해도 그냥 먹고 살만 했으니까. 22년도 3월 11일 날 한 군데서 그냥 받은 소개만 해가지고 1600만원 그냥 이거 집에서만 이렇게 벌었어요. 이거 집에서 1600만원 받은 거 이거 물때하고 지입료 다 떼고 소개 다 떼고 관리비 다 떼고 받은 거거든요. 1660만원.
이런데 뭐 그때 그 사람 그러다가 지입은 뭐 안 좋네 어쩌네 막 이런 소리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되도 않는 소리라니까요. 되도 않는 소리고 그 사람 얘기하는 거 말도 뭐 알지도 못하면서 얘기하는 거고, 그 사람이 얘기하는 대로 일해가지고 내가 봤을 때 그 사람 하루에 매출 잘 올려가지고 하루 종일 일해가지고 뭐 80만원, 90만원 매출 올리고 뭐 명절 때 빼놓고 평소에 말이에요. 평소에 합심지고 해가지고 80만원, 90만원 올려가지고 기름값 한 20만원 넘게 톨비랑 빼면은 거의 400km 가까이 탄다고 생각하면은 300km, 400km 탄다, 400km 타면은 그래도 한 150리터, 120리터, 130리터는 쓸 거 아니야, 기름값. 그러면 실질적으로 20만원 떼고 나면 70만원 밖에 더 남아요? 70만원도 못 남기고 60만원 남길 때도 많을 거 아니야. 그리고 자기 그거 하려고 콜 잡으려고 거기서 죽 쓰고 앉아있고 시간 따지면은 내가 독차로 14시간 다니나 뭐 그 사람 콜 잡고 뭐 다 해서 13시간 14시간 다니나 뭐. 저는 매일 퇴근하고 하는데 되도 않는 소리야. 저 지금 콜 때도 매일 퇴근한다니까요. 오늘 그치 뭐 일찍 나오면은 일찍 끝내고 일찍 들어가고, 저는 딱 기점 정해가지고 여기 백암에서 시작해가지고 이천 한번 뛰고, 그리고 관내에 또 도척이나 아니면은 화성 신동이나 그리고 광주 저기 5센터나 아니면 여기 용인 1센터 마장 1센터에 쿠팡 하나 뛰고 2회전 거의 2회전 본업에서 하고 3회전째 또 용차로 고정으로 받아가지고 고양 쿠팡 가거나 아니면은 송파 쿠팡이나 인천이나 뭐 이런 데 갔다가 마지막에 돌아오는 거 하나 잡고 4회전으로 다 끝내요. 4회전 해가지고 보통 한 80만원 정도 매출, 70만원, 80만원 매출 찍거든요. 7, 80 매출 찍으면은 거기서 기름값 한 250km, 300km 타니까 250km? 한 250km 타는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왕복 찍고 이렇게 두 번 해봐야 왕복으로 해서 70km 정도 타고 80km 타고 100km 두 번 하니까, 그러면은 280km, 300km 정도 탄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하고 끝내거든요. 그럼 기름값 300km, 발 컨트롤 잘해가지고 리터당 4km 이상 연비 뽑으면은, 그러면은 4, 32, 120리터 딱 쓰는 거거든요. 그렇게 해서 120리터, 하루에 100리터에서 120리터 안쪽으로 기름 넣고 톨비 그거 쓰고 하면은 딱, 하루에 쓰는 양 나오죠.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 오늘 또 말이 너무 길어졌다. 되도 않는 소리 자꾸 하길래 제가 뭐 오늘 얘기도 하면서 겸사겸사 또 얘기한 건데, 제발 피해 입는 사람 없었으면, 그 사람 얘기 듣고 피해 입는 사람, 스트레스 받는 사람 없었으면, 제가 그거 전혀 상관없다. 그 사람 보고는 웃겨가지고 요즘 너무 웃겨가지고, 이게 뭐 공공의 적이 됐더라고. 다 그 사람 얘기하더라고. 다 자기는 그거 알라는가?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냥 저도 여러분들한테 얘기해줘요. 피해자가 없었으면 좋겠다. 더 이상의 이게 자꾸, 자꾸 이게 좀 알려져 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알려져 가지고 피해자가 없었으면 좋겠다는 생각합니다. 자, 이만 들어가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좋은 하루 보내시고 들어갑니다.